안녕하세요. 저희는 김서영, 리포터입니다.
김가원 리포터입니다.
저희가 지금 전국 의령의 명림다례원에 나와 있는데요.
응.
지금 그 명림다례원 이모님과 함께 차 마시는 방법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방을 들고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옳지. 자, 첫 번째 잔에 먼저 따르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잔에 따르고, 또 두 번째 잔에 한 번 더 따르고, 두 번째 손님 잔에 또, 그렇지. 거기에 손님 잔에 한 번 더 따르고, 또 내 잔에 한 번 더. 자반을 들고 놓고, 다시 손님은 차받침을 들고, 손님에게 권합니다. 두 손으로, 네. 아유, 너무 이뻐요. 자, 내 잔에 자기한테 놓고요. 네. 챙겨보고.
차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차 마시게 합시다. 가영이 너무 이쁘다. 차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차 맛이 어때요?
좋아요.
<laughs> 뜨겁지?
네.
응.
자, 이제 질문을 할 건데요. 명림다례원에서는 어떤 걸 잘하나요?
이렇게 오늘 가영원이나 또 서영이처럼 이렇게 어린이들이 오면 차를 마시는 그 방법, 또 차를 어떻게 마시는지, 또 차를 마실 때에 예절을 어떻게 하는지 그걸 가르쳐 주고 있어요.
나 이제
주로 어떤 농사를 하시나요?
농사는 국화 농사, 국화를 심어서 꽃차를 만들고, 또 무를 심어서 무차도 만들고, 이렇게 생활차도 만들고 이래요.
이제 국화차랑 도라지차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맛은
네, 맛있었어요. 그 비결이 뭔가요?
그거는 오랜 세월 동안 차 만드는 방법을 배워서 이모가 맛있게 만들어서 그래요.
판매는 하시나요?
판매? 팔아야지. 우리 가원이나 서영이한테는 내가 그냥 주지만 이제 어른들한테는 다 팔아요.
이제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또 우리 가원이하고 서영이하고 오늘은 요만큼만 배웠으니까 정식으로 이제 좀 더 시간 내서 오면 우리 도란도란 앉아서 차 마시는 방법 재미있게 다시 아주 예쁘게 그렇게 다시 배우도록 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밖에 나가면 이제 국화를 어떻게 키우는지 또 복분자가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나가서 우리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네.
차 마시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우리 나가서 우리 명림당이 어떤 곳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영이 요거 덮어.
그리고 우리 명림 다례원에 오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체험도 할 수 있고,
선생님 요거 서영이가 요거 덮는 거.
정말 오늘 어제 본 동영상이 감동이었는데 기회가 되면, 예.
서영이 다시. 서영이가 요거 덮어. 요렇게 딱 덮어놓고 나가는 거야.
자, 이렇게 덮어놓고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명림당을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명림 다례원을. 자, 나가서 짠, 오, 여기는 뭔가요?
가공실입니다.
여기는 차도 만들고,
차도 만들고 오늘은 매실을 따놨어요.
아, 오늘은 매실을 따놨군요.
네.
오, 야,
아, 매실 향기 대단하죠.
매실 향이 끝내줍니다.
아, 이렇게 여기.
네, 오, 와.
우와. <laughs>
자,
이걸로 매실 액기스도 담고 매실청도 만들고 이래요.
네. 그래요.
예.
근데 왠지 직접 담그시면 맛이 전국에서 최고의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laughs> 명림당이 만들었으니까.
명림다례원에서 이거 순수한 그 자체,
응, 응.
이게 지금 1년 중에 이렇게 한번 농사, 뭐 이렇게, 예.
가원아. 6월 달에, 이거 이제 일찍이 안 따고, 망종이 지나서 6월 한, 지금 요 시기 때 딱 따야 이렇게 매실이 익어요.
네. 네. 아,
이렇게, 예.
아, 그렇군요. 야, 황매실처럼.
요거 청매실 때는, 예, 그래도 황매실인데, 이제 익었을 상태인데, 이게 아주 어릴 때, 청매실 때는 여기서 씨에서 독성이 나온다 해서, 예, 그래서, 네, 그래서 망종이 지나서 따면 괜찮대요.
청매실과 황매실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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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에서 독성이 나올 수도 있군요. 아, 망종이 지나서 따면 청매실도 괜찮다.
네네. 예, 그래서 이렇게 살구처럼 생겼죠.
아, 그러네요.
이런 거는 얼른 해야 돼요.
오, 살구 같아요. 예, 입맛이 벌써.
네. <laughs>
그러면 이렇게 따가지고,
네.
이게 뭔가요? 이게 지금? 이게?
어?
이게.
소?
여기, 아, 솥이군요.
네, 이거는 솥인데 제가 국화차 만들 때도 사용하고, 예, 예, 이렇게 얼른.
국화차 만들 때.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
팀이, 이야, 자, 그러면, 예, 바깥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리포터들 앞으로
예, 황금 국화차. 자, 앞으로, 예, 리포터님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도라지차입니다. 예, 이 도라지차가 목에 너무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자, 우리, 예, 자, 이 명림당에서 바라본,
우리 여기서 걸어보세요. 여기서 걸어.
선이 정말 멋있죠. 학의 머리가 쭉 이렇게 느리게려져 가지고 양옆에 날개를 품고 있다.
여기서 걸어. 리포터 너무 잘하네.
그런 또 설이 있습니다.
여기서 걸어 올라갈게요.
바깥에는 지금 국화가 잘 심어져 있네요. 국화가. 예. 자, 그러면 예. 자, 어디로 안내해 주실 건가요?
네.
어디로 갈까요? 국화차?
먼저요.
국화차 밭으로 갈까?
그럴까요? 국화차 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화차 밭이 여기도 있고요. 저기. <laughs>
자,
리포터들 진짜 이쁘네.
네. 아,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뭐 1박을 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1박 하면서 차도 만들고 또 힐링도 하고 그렇게 하고 갑니다.
네. 네네. 네.
우체국 예쁘다.
네. 여기가 국화가 이제 여기 국화밭이에요.
야, 여기가 국화.
네.
어우. 좋습니다.
지금 한창 자라고 있는데 이제 가을까지 봄부터 예, 가을까지 네, 너무너무 기다리고.
네네. 네. 가을까지. 중간중간에 도라지는 지금 몇 년생 정도?
도라지는 이제 3년 된 걸 다시 심었어요.
아, 3년 된 거를.
예.
아, 그렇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 우리 리포터님들이 앞으로도 쭉 가셔가지고 소개 좀 해주세요. 자, 우리 명림, 다례원의 차, 향, 힐링. 네, 차향 힐링, 이게 힐링장인가요?
네.
힐링장이라 그러나? 뭐라?
차를 마시면서 마음을 정화시키고 몸과 마음을 심신을 달래는 그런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를. 예. 네.
그냥 여기 하는 거 좋지
그런 곳이군요.
천상골이에요.
않아요?
예.
네.
그래서 여기는 다르게 뭐 정원을 만들거나 인위적으로 한 건 없는데 여기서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 새벽 지금 너무 한낮이 돼서 덥긴 한데 아침 새벽 이슬 머금는 이 국화를 보면 힐링이 저절로 돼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네요.
네.
야, 이게 이제 가을이 되면 멋진, 예, 국화들이.
네.
예.
석류꽃이고.
아, 네.
꿀벌 자연농원.
이거는 꿀벌 대장이 제가 천산골에 와서 처음에 먼저 붙인 농장 간판이기 때문에 제가 버릴 수가 없어요.
예, 꿀벌 대장님께서, 예. 네? 몇 년 되셨죠, 벌써?
여기 한 4년 정도 됐습니다.
4년 되셨네요.
예.
예.
이렇게 망초가 너무 예뻐요.
우리 대장님께서 저기서 이제,
예. 이렇게 망.
개망초.
예. 그래도 이 야생 꽃들이 정원수로 갖춘 것보다 안 못해요.
예.
여기가 이제 복분자밭.
자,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여기가. 복분자.
<laughs>
예, 복분자. 이 다음 주 정도면 이게 이제 수확이 된다 그래요.
네.
야, 정말 뭐 주렁주렁 정말 탐스럽게 열렸네요. 야, 이곳에서 이제 복분자가 나오면 복분자를 또, 예, 생산해서. 근데 이렇게 뭐 적극적으로 판매를 하시거나 그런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름아름 이렇게 다 찾으시나 봐요.
예, 예. 그냥 아시는 분들이 오셔서 따가시기도 하고, 그냥 주식 가져가기도 하고 이래요.
예. 그러니까 파는 것보다 이제 그냥 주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냥 가져가는 게 많아요. <laughs> 아직은 더 많은데, 지금 앞으로는 이제 복분자로 가지고, 지금 먼저 작년에 첫 수확이고, 원래 두 번째 수확인데, 앞으로는 이제 이게 제가 건강하게 복분자 그 즙도 좀 만들고, 복분자 그 액기스도 좀 만들고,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예. 예. 아, 네. 그래요. 아, 집이 예뻐요. 직접 지으셨다면서요?
네. <laughs>
아. 이제 저쪽에 가면 황금 연못이 있잖아요. 연못에서 연꽃차도 또 만들어내시잖아요.
꽃한 저쪽에.
연꽃차는 저쪽에. 아, 야. 우리 꿀벌, 저쪽에 가면 또 꿀벌을 키우시잖아요.
네.
꿀벌 대장님께서 여기. 안녕하세요, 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저쪽에 대장님 옆에 가봐.
모모.
대장님 옆에 좀 가. 할아버지 옆에.
자, 대장님 옆에 가서,
리포터들이 선물로.
갖다 대는 곳마다 이제, 예.
아니, 리포터 너무 이뻐요, 리포터들이.
야.
<laughs>
요 뒤에 가면 이제 꿀벌 키는 데 있어요.
야. 저 뒤쪽에 가면 이제 꿀벌을, 예,
거기 가지 맙시다. 너무 더워서.
예, 더워서, 그래서 이제 명림당의 앞으로의 어떤 계획이나 이런 한 말씀 해주시고, 예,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서 뭐 더 많은 뭐 사업을 이루겠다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이제 좋은 차를 만드는데 전념을 다할 것이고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에게 몸과 마음을 이제 정신 건강을 그냥 이렇게 요즘 너무 바쁜 세상에 슬로우 슬로우 해서 이제 조금 느림의 미학을 함께 나누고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펀님 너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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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피터펀이 합천에 이제 행사를 왔다가, 이쪽에, 우리 제가 평상시 존경하고, 정말 저를 또 아껴주시는 조희옥, 우리 누님 댁에 왔습니다. 왔는데, 이 차를 만드는데요, 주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베푸시는 게 막, 이게 워낙 많다 보니까, 정말 이 꿀벌과 같이 또 자연과 같이 좀 많은 분들의 그 향기가 이렇게 전국에서 이렇게 퍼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저도, 명림 다례원에서 나오는, 특히 이제 저는 가수다 보니까, 그 도라지차, 그리고 국화차, 이런 것들이 좀 잘 유통될 수 있도록, 저도 좀 여러분들도 한번, 국화차, 그리고 뭐 이런 우리나라 오리지널 차들이, 정말 궁금하시면 한 번씩, 또 구입해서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리포터 일로 와요, 리포터.
머리 스타일이 영 아니구나. <laughs> 예, 정말 잊지 못할 어제 이제 합천에 행사 때문에 왔었는데요. 왔다가 이렇게 잠깐 우리 또 가족들과 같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새로 생긴 카라반에서 또 리조트에서 잠을 자고 바로 옆에 있는 누님 댁에 또 명림 다례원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명림 다례원에서 나오는 그 차, 수제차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복분자도 또 여러 가지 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 다음에 만날 때까지 또 안녕하고요. 우리 또 가족들을 함께 소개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오늘 리포터, 큰 리포터 해주신 둘째 딸,
김서영입니다.
네, 막내딸,
김가완입니다.
우리 집사람은 그냥 패스. 자. <laughs>
명림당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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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laughs>
같이 사진 한번 찍어요. 같이 이렇게 부장님하고.